에스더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차라리 내가 노예로 팔렸으면 내가 잠잠하겠는데 이제 나와 내 민족이 죽게 되었습니다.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그러자 왕이 놀라면서 묻습니다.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이때 에스더가 말합니다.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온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이제 죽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왕비 에스더를 붙잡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도 평소 사람들에게 잘해야 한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람을 미워해서도 안 되고 못 살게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더 기막힌 일이 벌어집니다. 팔 절에 보시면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왕의 눈에 하만이 왕비를 강간하고자 하는 것을 봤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만은 그럴 의사도 없고 그런 처지도 아닙니다. 죽느냐 사느냐 목숨을 구걸해야 하는 그런 처지인데 왕비를 붙잡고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그 모습이 왕의 눈에는 왕비를 강간하는 것으로 보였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번 미워지면 웃는 모습도 미워진다고 합니다. 이제 왕이 하만을 미워하다 보니까 하는 짓마다 무조건 나쁘게 보는 것입니다. 이제 하만은 꼼짝없이 죽게 생겼습니다. 왕비를 욕보였다는 죄까지 뒤집어 쓰게 된 것입니다. 이때 바로 옆에 있던 내시가 한마디 더 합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왕을 모시고 있는 내시 한 사람이 하만의 집에 사람을 죽이려고 높이 나무를 세워놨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때 내시가 하만의 집에 높은 장대가 있다고 말하고 있는지 사람의 인심이 참 고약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힘이 있고 높은 자리에 있을 때는 아무 소리 못하다가 지금 어려움에 처하자 금방 변해버리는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이 내시는 하만을 거기에 매달아 죽이라 하는 그런 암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가 난 왕이 사람을 죽이려고 높은 장대를 세워놨다는 말을 듣고 그곳에 당장 하만을 매달아 죽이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하만의 계획에는 그 나무 위에 모르드개가 매달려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거기에 악한 하만이 매달려 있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인간의 몰락이나 파멸 또는 인간의 생사화복도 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섭리하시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완벽하게 사람들을 움직여 가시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추진해 가시는지 우리는 그저 놀라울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슬픔 중에서도 즐거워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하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만을 처형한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에스더에게 줍니다. 그 내용이 팔 장 일 절에 나옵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여기서 왕이 하만의 집을 왜 왕비 에스더에게 줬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것 왕의 마음입니다만 아마 왕은 자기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알게 모르게 자기 부인에게 심적 고통을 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만의 재산을 모두 아내에게 줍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혹시라도 아내에게 미안한 감정이 있으신 분들, 오는 주일이 어머니 주일입니다. 마침 모든 백화점에서 어머니날 특별 세일도 하시는데 이 기회에 아내들이나 어머니에게 미안한 마음으로 멋진 선물 하나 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부간에도 살아가면서 알게 모르게 미안한 일들도 많고 섭섭하게 했던 일들도 많고 또 속을 썩인 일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냥 모른 척 지나가지 마시고 일 년에 한 번 이런 시즌에 좋은 선물이라도 하시는 것이 또다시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길이라고 봅니다. 왕이 하만의 집에 있는 모든 재산을 자기 부인에게 줬다는 것을 보면서 참 잘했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모든 일이 좋게 해결되고 나서 에스더는 자기 사촌 오빠 모르드개를 왕에게 소개합니다. 아마 그동안 왕은 왕비 오빠가 있었는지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지금 에스더가 왕비가 된 지 시간이 많이 흐른 뒤입니다. 모르드개가 딸처럼 키운 에스더가 왕비가 된 지 몇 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왕이 자기 아내에게 사촌 오빠가 있다는 것도 몰랐다는 것을 보면 그만큼 모르드개는 정직한 사람이라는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왕은 모르드개가 왕비를 키운 자기 사촌 오빠라는 것을 알고 대단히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모르드개가 자기 목숨을 살려준 것을 알게 되고 모르드개를 높여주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르드개가 자기 처남이 된다는 것을 알고 즉석에서 하만에게 거둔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끼워줍니다. 모르드개를 하만 대신 한 나라의 제이인자로 삼았던 것입니다. 유다 자손 중에서 이방 강대국에서 왕 다음 가는 자리에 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남유다가 망한 후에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온 젊은 유대인이었습니다. 다니엘도 이방 나라에서 어려움을 당하기도 했지만 바벨론이라는 나라에서 신임을 받아 높은 자리에까지 올랐고, 바벨론이 망하고 나서도 전국을 통치하는 백이십 명의 고관들 위에 있었던 세 명의 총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정권이 바뀌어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은 그런 사람입니다. 다니엘에 대해서는 이 다음 다니엘서를 공부할 때 자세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애굽의 종살이로 팔렸다가 애굽에서 국무총리가 된 요셉입니다. 요셉에 관한 내용은 창세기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이방 나라에서 제이 인자가 된 요셉과 다니엘 그리고 모르드개는 모두 노예나 포로의 신분에서 다른 나라 강대국의 총리의 지위에 올랐다는 것이 참 대단합니다. 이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는데 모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요셉이나 다니엘과 같이 모르드개도 이스라엘 역사에 길이 남을 사람이면 틀림없습니다. 그는 동족 유다인들로부터 존경과 사랑을 받았으며 자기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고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었습니다. 하만이 처형을 당하고 모르드개가 제이인자가 되었지만 모든 일이 마무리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만이 저질러 놓은 악한 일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만이 내렸던 왕의 조서에 따라 십이월 십삼일이 되면 모든 유대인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페르시아 제국은 인도에서 구스까지 광대한 나라였고 평소에 유대인에 대한 적대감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하만이 내린 조서를 이용해서 유대인들 죽이고 그 재산을 가지려고 그날만 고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유대인에 대해 적대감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재산이 탐이 나서 유대인들을 죽이는 악한 일에 참여할 수 있기 때문에 에스더는 다시 한번 왕에게 간청하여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 내용이 팔 장 오 절과 육 절에 나옵니다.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그래서 왕의 조서를 모르드개가 중심이 되어서 다시 작성했습니다. 이 조서는 유대인들을 치려고 하는 자와 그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는 것입니다. 하만이 만들었던 조서하고 똑같이 만들었습니다만 이제는 정반대입니다. 유대인을 죽이려고 한 사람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재산을 탈취하라라고 했는데 그 처자까지 죽였다는 언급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다는 내용이 나오고 전국적으로 칠만 오천 명을 죽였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유대인들은 살게 되고 유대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 에스더의 이야기가 수천 년 전 페르시아 제국에서 일어났던 사건으로 끝난다면 우리와 아무 상관도 없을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은 여러분 오늘도 사탄 마귀로부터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제 모든 유대인들이 죽임을 면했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고 애통이 변하여 즐거움이 넘치는 그런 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매년 십이월 십사일과 십오일 이틀 동안 잔치를 열어서 자신들을 죽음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영광 돌리는 날로 삼았습니다. 특별히 모르드개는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서로 선물을 주고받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날로 삼으라라고 말합니다. 당시 모두 즐거워하며 축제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날을 잊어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날을 승리의 날로 기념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아마 모르드개와 에스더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은 이날을 무엇이라 부를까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부림이라는 날을 만들었습니다. 부림은 제비 뽑다라는 뜻에서 나온 말인데 하만이 제비를 뽑아 유대인들을 살해한 날을 정했기 때문에 제비 뽑는다 하는 뜻으로 부림이라는 날로 부르게 된 것입니다. 이날은 대역전의 날입니다. 그 역전은 오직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역전이요 승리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이날을 기억하는 날이 부림절이라 불렀던 것입니다. 부림절은 지금도 유대인들의 한 절기로 지켜오고 있는 것입니다. 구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하고 또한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좋은 일들, 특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린다면 그것은 불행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다면 그것을 평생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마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이 부림절을 지키듯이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감사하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성경 공부는 이 주 후에 욥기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ויאמר המלך אחשוורוש ויאמר לאסתר המלכה, מי הוא זה ואיזה הוא אשר מלאו ליבו לעשות כן? ותאמר אסתר, איש צר ואויב, המן הרע הזה, המן הרע הזה.